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탐구생활입니다. 오늘은 올해 출시되어 따끈따끈한 비주얼 명작으로 소문난 아이맥스를 보는 듯한 시청 경험을 제공하는 TCL 85인치 TV를 준비해왔습니다. TV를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TCL TV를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집에서 가족들과 오래도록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246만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8% 할인이 적용되어 20만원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구매 시 와우 회원이면 7만원의 추가 할인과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최대 5만원 수준의 현금성 캐시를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 TCL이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246만원인 TCL 4K UHD QD Mini LED 스마트 TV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월 14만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더불어 이 TCL TV는 24개월 무상 수리를 지원하며 패널은 3년까지 무상 보증을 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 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TCL 4K UHD QD Mini LED 스마트 TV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TV는 실물과 같은 색상 및 뛰어난 명암비로 생생한 영상을 선사하는 비주얼 명작입니다. 특히 IMAX Enhanced 디스플레이는 뛰어난 오디오와 화면을 제공하여 집에서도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차별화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대 1500니트의 밝기를 제공하기에 밝은 대낮 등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도 항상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Nanoscale lens array 기술은 첨단 배열 마이크로 구조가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 사이를 매끄럽게 전환하여 모든 이미지를 눈에 띄게 선명하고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더불어 144Hz 패널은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끊기거나 흐릿한 화면 없이 생생한 화면을 선사하며 178도로 넓은 시야가 기기의 반사 및 왜곡을 줄여 모든 좌석에서 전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제품은 온쿄 사운드 시스템 돌비 애트모스, DTS HD, DTS-X를 탑재하여 놀랍고 몰입감 있는 사운드 품질을 제공하고요. 특히 DTS 버추얼 X는 위, 옆, 뒤에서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듯한 사운드를 만들어 더욱 더 콘텐츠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 외 특별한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TCL의 초저반사 화면은 눈부심 현상을 없애주어 시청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도와주고요. 쿼드 캐스팅 기능은 각기 다른 4가지 프로그램을 한 번에 시청할 수 있어 가족 간에 생길 수 있는 분란을 사전에 방지해줍니다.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AMD FreeSync Premium Pro 기능은 깨짐 없이 떨림 없이 게임에만 몰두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 이 제품의 에너지 등급은 3등급이며 집에서 큰 사이즈로 가족, 연인과 OTT 감상 및 게임을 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TCLTV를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탐구생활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